오늘은 바닥 찌든 때 때문에 고민이신 여러분을 위해 속 시원한 해결책을 가져왔습니다. 바로 스팀 청소기인데요. 왜 스팀 청소기가 필수인지, 그리고 어떻게 여러분의 청소를 혁신적으로 바꿔줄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? 바닥에 찌든 때는 정말 골칫거리죠. 아무리 열심히 닦아도 쉽게 지워지지 않고 찝찝함만 남기는데요. 이럴 때 스팀 청소기 하나면 고민 끝! 100 이상의 고온 스팀이 찌든 때를 강력하게 녹여주고 살균까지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. 세균 걱정 없이 깨끗하고 뽀송한 바닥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. 스팀 청소기 왜 필요할까요? 첫째, 강력한 세척력입니다. 고온 스팀은 찌든 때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와 얼룩까지 말끔하게 제거해줍니다. 둘째, 뛰어난 살균력입니다. 세균, 바이러스, 곰팡이까지 싹 잡아주니 특히 아이가 있는 집이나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에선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. 셋째, 화학 세제 없이 물만으로 청소가 가능합니다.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환경까지 생각하는 스마트한 선택이랍니다. 이제 스팀 청소기로 찌든 때 걱정 없이 깨끗하고 쾌적한 공간에서 생활하세요. 스팀 청소기는 여러분의 청소를 쉽고 빠르고 완벽하게 만들어줄 겁니다.